안녕하세요. 세무사회 TV 시청자 여러분. 세무사 파워 인터뷰 진행을 맡은 박송이 세무사입니다. 세무사 파워 인터뷰는 세무사 회원들에게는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일반 국민들께는 소소한 절세 팁을 전해드리는 시간으로 마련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세무사 파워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즘 부동산 정책, 부동산 대책 하면 가장 먼저 이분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부동산 세금의 전문가 지병근 세무사님을 모시고 첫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송이 세무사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세무사 파워 인터뷰 첫 번째 이렇게 게스트라고 들었습니다. 영광이고요. 좀 어깨가 무거운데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들에게 이제 세무사님을 소개드리려면은 세무사님 쓰신 책과 유튜브를 빼놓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2018년도에 양도소득세 중과세 이렇게 대비하라는 책을 썼고요. 그 다음에 2019년도에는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그리고 2020년도에는 부동산 투자와 세금의 모든 것이라는 책을 이렇게 발간을 했습니다.
저자가 공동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가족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세 권 책 모두 공동으로 이렇게 저술을 했고요. 공동 저자가 저희 가족이 맞습니다. 의도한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가족 구성원들 중에서 세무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쌍둥이입니다. 제가 이제 형이고, 그다음에 이제 동생이 이제 그 쌍둥이 동생인데 세무사 시험을 합격을 해가지고 한 지점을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최근에 개정된 부동산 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부동산 세제가 확 바뀌었는데요. 먼저 민간임대주택법에서 바뀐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개정된 민간임대주택법의 핵심 내용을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압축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기 임대 및 아파트의 장기 임대가 폐지됐다는 거하고, 두 번째는 단기 임대를 장기 임대로 전환이 이제 불가해졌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향후 폐지되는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더 이상 그 자진 말소하고 자동 말소 제도가 시행된다는 거, 요 세 가지인데요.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그동안 저희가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주소지 관할 지방자치단체에서 단기 임대, 의무임대 기간이 4년짜리겠죠. 장기 임대, 의무임대 기간이 8년짜리입니다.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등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민간임대주택법이 개정됨으로 인해 가지고 2020년 8월 18일부터는 장기 임대로만 등록할 수 있고, 아파트는 더 이상 이제 임대주택으로 등록할 수 있는 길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2017년도에 민간임대주택법이 개정돼 가지고 단기 임대를 장기 임대로 전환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폐지가 돼가지고 이제 전환이 불가해졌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폐지되는 임대 유형, 임대 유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단기 임대로 등록한 모든 주택, 두 번째는 장기 임대로 등록한 아파트. 자진 말소 제도하고 자동 말소 제도가 시행됩니다. 그래서 자진 말소는 의무 임대 기간이 종료되기 전에 주택임대사업자 선택에 의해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말소하는 것을 말하고요. 자동 말소는 의무임대기간이 종료되면 임대사업자 등록이 자동으로 말소되는 것을 말합니다.
바뀐 민간임대주택법 특별법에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2020년 8월 18일부터 시행됩니다. 이 해당 개정 내용이 2020년 7월 10일 부동산 대책에서 발표됐거든요. 따라서 2020년 7월 11일, 즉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다음 날부터 2020년 8월 17일까지 그때 폐지되는 임대 유형으로 등록을 하거나 아니면 단기 임대를 장기로 전환한 경우에는 주택임대사업자로서의 세제 혜택을 적용을 받을 수 없다는 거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진 말소와 그 다음에 자동 말소 제도는 폐지되는 임대 유형에 한해서 적용되기 때문에 폐지되는 임대 유형이 아닌 주택, 장기 임대로 등록한 다가구, 다세대, 연립, 오피스텔 등은 종전 민간임대주택법을 그대로 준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장기 임대로 등록한 다가구, 다세대, 연립, 오피스텔들은 의무임대 전에 등록을 말소할 경우에는 3천만 원의 과태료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의무임대기간이 종료됐다 할지라도 임대사업자 등록을 말소하지 않고 계속 임대를 준다면 종합부동산 합산배제 등의 세제 혜택을 계속적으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폐지되는 임대주택이 자진 말소 및 자동 말소되는 경우에 이제 세제 혜택을 그대로 적용받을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은 내용이 조금 어렵거든요. 자진 말소하고 자동 말소로 구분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자진 말소와 관련돼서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자진 말소를 하면은 세제 혜택을 적용받기 위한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할 수 없겠죠. 근데 최근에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보도자료를 통해 가지고 자진 말소한 경우에도 일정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그리고 양도소득에서 거주주택 비과세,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중과배제를 그대로 적용해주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그 일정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 그 요건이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민간임대주택법상 위반 행위를 하지 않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자진 말소를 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민간임대주택법상의 의무임대기간의 2분의 1을 경과한 후에 자진 말소를 해야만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세제 혜택을 적용받으려면은 가액요건 등의 기본적인 요건 충족을 해야 됩니다. 임대 개시 당시 반드시 6억 원 이하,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의 요건을 충족해야만 세제 혜택을 그대로 유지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의무임대기간이 지난 자동 말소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개정된 민간주택법에 의할 경우 자동 말소가 이제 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세법하고의 괴리가 발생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2018년 3월 31일 이전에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주택은 단기 임대든 장기 임대든 상관없이 5년의 의무임대기간만 충족하면은 종합부동산세도 합산배제 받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양도세도 중과배제를 적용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주주택 비과세도 단기든 장기든 상관없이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었죠. 근데 민간임대주택법에서 자동말소 제도가 시행되다 보니까 폐지되는 임대 유형에 대해서는 세법상의 의무임대기간 5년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이제 많은 주택임대사업자들이 걱정을 했었죠. 이것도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보도자료를 통해 가지고 자동 말소하는 경우에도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나 거주주택 비과세, 그다음에 양도소득세 중과배제 혜택을 그대로 적용하겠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이 경우에도 가액 요건 등의 기본적인 요건은 반드시 충족을 해야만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개정된 자동 말소나 자진 말소가 시행됐을 때 기존의 세제 혜택을 그대로 받는다고 볼 수 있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 보도자료를 이렇게 보면은 폐지되는 임대주택을 자진 말소 또는 자동 말소할 경우에 세제 혜택을 그대로 주겠다고 한 거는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하고 거주주택 비과세하고 양도소득세 중과배제 요 세 개 한정하고 있었거든요. 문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 즉 50%하고 70% 적용받는 게 있었습니다. 그거하고 양도세 100% 감면에 대해서는 이번 대책에서 별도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장기 임대로 등록한 그 아파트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 70%나 양도세 100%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 길은 없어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8년 장기 임대로 등록했을 때 받을 수 있었던 장기보유 특별공제 50%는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우리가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특례 적용 50%는 일단 8년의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하면 적용받을 수 있는데 무조건 다 적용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민간임대주택법과 세법의 의무임대 기산일이 다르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따라서 민간임대주택법상의 8년의 의무임대기간이 종료됐다 할지라도 세법상의 8년의 의무임대기간을 못 채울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50%도 적용받지 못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향후 이에 대해서는 아마 기획재정부에서 보완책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양도소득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주택에 대한 이제 세제가 강화됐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되었는지 또 이에 대한 대비책이 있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양도소득세 개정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율이 인상됐습니다. 두 번째는 1세대 1주택, 고가 이제 주택이겠죠. 거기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계산 방법이 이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분양권이 이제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먼저 이제 세율 인상과 관련돼서 살펴보면은 2021년 1월 1일부터는 일단 종합소득세 세율이 현행 7단계 누진세율이었거든요. 8단계 누진세율로 변경이 됩니다. 즉 과세표준 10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45%의 최고세율이 신설됩니다. 그 다음에 2년 미만의 단기 보유 주택에 대해서 세율이 인상이 되는데 2021년 6월 1일 양도분부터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동안 주택하고 입주권은 1년만 보유를 하면 기본세율이 적용됐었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보유기간이 이제 1년 미만은 70%, 2년 미만은 60%, 2년을 넘었을 때 비로소 기본세율이 적용됩니다. 또 분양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분양권은 종전까지는 조정대상 지역에 있을 때만 중과세율이 적용됐는데 2021년 6월 1일 양도분부터는 조정대상 지역 여부를 불문하고 1년 미만 보유한 분양권은 70%에 2년 이상 보유한 분양권은 60%의 이제 단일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추가 세율이 인상이 됩니다. 2주택 이상자는 기본세율에 플러스 10%가 가산됐는데 이게 20%로 인상이 되고요. 3주택 이상 다주택자는 플러스 20%가 적용됐는데 30%로 상향 조정이 됩니다.
다음으로 고가 1세대 1주택자에 대한 장기보유특별공제도 이제 변화가 있을 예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부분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고가 1세대 1주택자를 양도할 경우에 우리가 9억 원까지는 당연히 비과세를 받겠죠. 근데 9억 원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게 돼 있는데 그래도 1주택자이기 때문에 혜택을 주죠. 과세되는 9억 원 초과분에 대한 양도 차익에 대해서 장기보유특별공제를 2%가 아닌 8%를 적용을 해줍니다. 근데 이 8%가 적용되는 계산 방식이 2022년 12월 31일까지는 2년만 거주했으면 보유기간 곱하기 8%를 최대 80%까지 공제받을 수 있었거든요. 2020년 1월 1일 양도분부터는 보유기간 곱하기 4%, 40%를 한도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주기간 곱하기 4%, 이제 요것도 이제 40%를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변경된 계산 산식에 따르면은 1주택에서 10년을 거주해야만 최대 80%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또 2021년부터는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게 되는데요. 앞으로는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받기 힘들 것 같은데 세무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2021년부터 분양권도 비과세 및 중과대상 주택수 판정 시에 주택수에 이제 포함되게 됩니다. 모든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는 건 아니고요. 2021년 1월 1일 이후에 취득하는 분양권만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실무에서는 비과세나 중과대상 주택수 판정할 때 분양권이 언제 취득했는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실수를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비과세와 중과대상 주택수 판정 시에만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는 것이지 분양권 자체를 양도할 때는 양도 당시 분양권의 소재지가 어디 있는지 보유기간에 따라 차등세율이 적용됩니다.
2021년부터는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가 이제 대폭 강화되는데요. 이제 다주택자들이 할 수 있는 절세 방안 어떤 것이 있을까요?
2021년부터는 보유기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또 분양권을 포함한 주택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또 고가 1주택자의 경우에는 거주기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양도소득세 부담이 종전보다 상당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다주택자들은 주택수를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양도나 증여 둘 중에 어떤 게 유리한지는 개인적 상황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을 거고요. 양도나 증여를 한다고 했었을 때 어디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부터 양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증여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세무사 파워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병근 세무사님과 함께 한 시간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